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 이제 오늘 바로 할 수업은 역사 일 회 칠 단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춘추전국시대 배우고 왔잖아요. 춘추전국시대를 통일한 진, 그리고 진나라가 망하고 나서 이제 긴 영광을 누렸던 한, 이러한 나라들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어, 오늘은 내용이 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조금 길 수도 있는데, 어, 좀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학습 목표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학습 목표는 먼저 진나라를 배울 건데, 진나라는 춘추전국시대를 통일하고 나서 중앙집권 정책을 강력하게 폈거든요. 이게 어떤 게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 거고요. 자, 한나라는 진이 멸망하고 나타난 나라인데, 이제 한나라는 뭐 많은 이제 발명이나 뭐 과학기술 발전, 그리고 정치적, 유- 그 문화적으로도 엄청나게 중국 문화에 영향을 미쳤거든요. 이러한 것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춘추전국시대를 통일한 진나라에 대해 한번 살펴볼게요. 이 진나라는 우리가 그 춘추전국시대 사진을 봤지만 변방에 있던 나라였어요. 자, 이 이렇게 변방에 있던 나라였고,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이 그 춘추 전국시대에서 아, 여러 가지 사상이 있었잖아요. 뭐 법가도 있었고 유가도 있고 도가도 있었고 이런데, 이 저기는 그 진나라는 이 변방에 있었기 때문에 뭐 딱히 그 다른 나라의 유행 이런 걸 따라가지 않았어요. 법가 사상을 강력하게 법가 사상을 강력하게 했습니다. 이 법가 사상이 지금으로 보면은 굉장히 억압적이고 그리고 어 그 부정적이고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국력을 신장하는 데는 최고예요. 왜? 법으로 강력하게 눌러가지고 이 사람들의 일상생활을 제한하니까 뭐 이동도 제한하고 그리고 뭐 이제 보상도 확실하게 주고 징벌도 확실하게 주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국력이 강해졌어요. 국력이 강해지면서 법가 사상을 바탕으로 통일을 하게 돼서 시황제라는 칭호를 받는데, 이 시자가 처음 시자예요. 처음인 황제라는 뜻의 시황제라는 그 칭호를 받게 됩니다. 자, 전국시대를 통일한 진나라는 강력한 중앙집권 정치를 실시하는데요.
여러 개로 나누어져 있던 나라를 하나로 통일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각각의 특색이 있는 나라를 하나로 통합을 하려면 중앙집권 정책을 실시할 수밖에 없었겠죠. 자, 어떻게, 어떠한 걸 실시했냐면은 먼저 군현제라는 걸 실시합니다. 군현제는 황제가 파견한 관리가 지방을 직접 통치하게 하는 건데요. 자, 이렇게 여러 개로 나누어져 있던 걸 하나로 통일했잖아요. 뭐 제나라나 한나라, 조나라, 연나라 이런 거를 하나로 이렇게 통일을 하다 보니까 각각의 특색이 있던 지방들을 이렇게 특색이 있던 지방들을 하나로 통일을 하기 위해서는 그 군현제를 실시해서 모든 지역을 황제가 다 통솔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군현제를 실시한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화폐나 도량형, 문자를 통일했는데 아까 그 우리가 저번 시간에 봤던 거죠. 이렇게 국가마다 달랐던 화폐들을 반량전이라고 부르거든요. 반량전이라고 부르는 하나의 화폐를 통일했고요. 자, 그리고 이게 도량형이라는 건데, 도량형이라는 거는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화, 그, 뭐, 킬로그램 또는 센티미터, 뭐, 이런 식으로 다 전 세계로 통일되어 있잖아요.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마일이나 파운드를 쓰기도 하지만, 그 국가의 이러한 도량들을 하나를 통일한 거고요. 그리고 그 전국시대로 나뉘어져 있을 때는 각각의 그 언어도 달랐어요. 이게 말마자인데 말을 뜻하는 언어 문자도 다 달랐거든요. 이런 것도 하나로 통일을 합니다. 자, 그리고 도로망을 정비하는데요. 중국이 땅덩어리가 넓다 보니까 뭐 반란이 일어났을 때나 아니면은 뭐 행정명령을 했을 때도 빨리 전달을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보이는 이러한 도로들을 깔아서 이러한 도로망을 정비해서 이제 황제의 명령이 지방으로 빠르게 갈 수 있도록 조치를 합니다. 자, 그리고 영토도 확장하는데요. 현재 중국의 남쪽 지방과 베트남 북부까지 확장을 하고 위로 올라가기도 해요. 위로 올라가서 흉노를 막기 위해서 만리장성을 축조하는데, 원래는 이 남부 부분, 이건 지금 베트남 쪽이거든요. 이 베트남 쪽은 원래는 중국 사람이 사는 땅이 아니었는데 여기까지 영토를 넓히고요. 이 흉노가 굉장히 세력이 강했어요. 유목민족으로서. 이 유목민족을 막기 위해서 만리장성을 설치했는데, 이 만리장성을 평할 때 만리장성 같은 경우에는 흉노를 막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유목민족이었던 말을 잘 탔던 흉노족은 이렇게 그 장성을 세우면은 잘 못 넘어오겠죠, 여기를.
그래서 설치한 건데, 어떻게 보면은 다른 요즘 역사가들은 이 만리장성을 설치하면서 중화권, 그러니까 중국의 경계는 여기이다 라고 이렇게 중국 스스로가 정해놓은 선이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강력한 중앙집권 정책을 실시를 하다 보니까 어, 그 백성 개개인의 자유나 이런 건 많이 뺏겼겠죠. 거기다가 아까 이야기했던 만리장성 이러한 것을 만들다 보면은 사람들이 불만이 생길 수 있겠죠. 이러한 불만을 법가사상으로 억누릅니다. 이 법가사상은 상벌제가 굉장히 뚜렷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잘하는 사람은 상을 받고 못하는 사람은 벌을 주는데 이 벌이 너무 가혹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힘들겠죠. 자, 뭐, 그, 사람이 어쩔 수 없이 뭐, 그, 동원이 됐을 때 늦거나 이러면은 뭐 이런 유도리가 없이 그냥 늦으면은 네가 무슨 사정이 있든 사형 아니면은 참수 이렇게 돼버리니까 사람들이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아까 이야기했던 만리장성인데 지금의 만리장성이에요. 근데 이 만리장성은 지금 남아있는 건 명대에 다시 설치한 거고, 근데 이 지금 보시면 산 위에다가 이러한 성벽을 지으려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가, 토목공사를 하다 보니까 점점 지치게 되고, 이게 지금 남아있는 아방궁이라는 건데, 아방궁이란 큰 궁을, 엄청나게 큰 궁을 설, 그, 설치를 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많이 필요하겠죠. 이런 것을 그냥 무, 무료로, 그냥 용역을 무료로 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불만이 커지게 되고요. 또 분서갱유를 단행합니다. 법가 사상을 그 국가의 주요 사상으로 하다 보니까 다른 사상들이 이 법가 사상에 이제 반대를 할 수 있겠잖아요. 그래서 유교 사상, 도교 사상 이러한 것을 특히 유교 사상을 엄청나게 탄핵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은 책들이 불타고 있죠. 이걸 분서, 서적을 불태우고 갱유, 여기에 있는 다른 사상가들을 묻어버립니다. 죽이는 거예요. 자, 이러면서 이렇게 사상을 잔혹하게 탄압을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백성의 불만이 증대되게 되고요. 그래서 시황제 사후에 진승 오광의 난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이 진승 오광의 난 같은 경우에는 최초의 농민 반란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학습지에 뚫려 있는데 선생님이 실수로 여기에 빨간색 표시를 못 해놨으니까 진성 오광의 난도 그 학습지에 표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진나라는 사실상 비씨, 그러니까 Before Christ, 그러니까 기원 전 이백이십일 년에 만들어져서 이게 이백이 년, 그러니까 채 이십 년이 안 갔어요. 이십 년이 안 갔는데도 엄청나게 의미를 가지는데 왜 의미를 갖냐? 중국 역사상 최초의 강력한 중앙집권형 통일 제국이 설정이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중국은 하나다 라는 것을 인식을 갖게 한 국가기도 하고, 지금 중국이 차이나잖아요. 이 차이나가 진이, 우리나라가 코리아를 고려가 코리아라고 불리는 것처럼 다른 나라가 차이나, 그 중국을 차이나라고 부르는 게 진의 이름에서 유래한, 유래한 걸 보았을 때 중국의 역사에서 굉장히 그 의미를 가질 수 있는 거겠죠. 자, 이제 진나라가 멸망을 하고 한나라가 다시 통일을 하는데, 진이 진승 오광의 난을 거치고 나서 이제 그 각지에서 반란이 일어났는데, 전국시대를, 전국시대를 지난 지 한 이십 년밖에 안 됐으니까 전국시대에 부활을 표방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 중에 강, 가장 강했던 게 초의 항우와 한의 유방이었는데, 이 초의 항우는 원래 전국시대에 있었던 초나라의 귀족이었어요. 귀족이기도 했고, 그리고 삼국지에, 여러분이 잘 아는 삼국지의 여포에 비견될 정도로 굉장히 무력이 셌습니다. 그리고 근데 이 유방이라는 사람은 원래 진나라에서 한 팔 급 공무원 밖에 안 되는 정장이라는 직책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자, 그리고 그래서 초, 초나라의 항우는 훨씬 더 강하고 유방이 작아, 그 세력이 작았는데, 이 한의 유방이라는 한 고조는 인재를 굉장히 잘 봤어요. 인재를 굉장히 잘 보고 이 인재를 적재적소에 배치를 함으로써 결국에는 힘이 훨씬 더 강했던 초나라의 항우를 이기고 한해 한이 중국을 재통일합니다. 자, 여러분이 잘 아는 장기라는 게임인데, 이 장기라는 게임이 여기서 유래됐어요. 여기 이게 초나라고요. 이게 한나라예요. 그래서 이 초나라가, 여러분 장기의 룰을 잘 모를 수 있긴 있는데, 원래 잘 못하는 사람이 초나라를 먼저 하거든요. 초록색을. 자, 그래서 이러한 장기의 유래가 이 그 초한지라고 불리는 옛날 그 중국의 사 대 서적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 초한지라고 불리우는 이 초와 한의 싸움에서 유래했다는 것도 상식으로 좀 알고 계시고요.
자, 한 초기의 정책은 군국제였어요. 수도 주변에는 군현을 설치하고 먼지방은 제후가 통치하는 거였는데 이게 뭐냐? 자, 주나라 때는 어떻게 통치했습니까? 왕실을, 왕실은 여기만 통치하고 크게 크게 땅덩어리들이 있어서 이러한 제후국을 제후들이 통치했죠. 그러다 보니까 춘추전국 시대가 나타나서 진나라 때는 왕가뿐만 아니라 모든 이러한 곳을 관리들을 파견해서 통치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모든 걸 다 왕가에서 하다 보니까 반란이 났을 때 전체적으로 나면은 자기를 도와줄 세력이 없어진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절충해서 한 초기에는, 한 초기에는 여기 많은 부분을 왕가에서 하는데 여기에는 군현제를 하고 다른 부분은 이전 이렇게 먼 지방들 있죠. 먼 지방은 제후들이 하는 봉건제, 봉건제를, 봉건제로 얘네 둘을 합쳐서 이렇게 한 초기에 군국제를 실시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한 고조를 지나서 이제 그 두 명의 왕을 거치게 되는데 이 두 명의 왕 때 반란이 일어납니다. 오초 칠국의 난이라는 반란이 일어나요. 자, 그러한 군국제의 문제점이 드러난 거죠. 또 봉건제처럼. 자, 그러다 보니까 그 이후에 강력한 왕이었던 한무제가 등장하고 나서 다시 중앙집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모든 지역에 군현제를 실시를 합니다. 진나라와 마찬가지로 군현제를 실시를 하는데 훨씬 더 진나라보다 세련된 방식으로 이렇게 군현제를 실시를 하고 이 유가 사상을 국가 통치의 기본 원리로 삼았어요. 법가로 진나라가 흥했다가 진나라 망한 걸 봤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진나라랑 다르다 라는 걸 표방하기 위해서 한 고조가 원래 유가 사상을 좀 통치했었는데 사실 한 고조는 도가를 좀 좋아하긴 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이 국가를 통치하기 위해서 유가만한 게 없다. 충을 강조하니까, 충성을 강조하니까. 그래서 유가 사상을 앞으로 내세웠고 이 한무제가 완벽하게 국가 통치의 기본으로 삼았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고조선 때 고조선이 한나라에 멸망한 거 기억하시죠? 이 한이 이 한이에요. 그 한이 이 한이에요.
흉노나 베트남이나 고조선을 정벌해서 한 군현을 설치했고, 고조선 내 한사군이 있었죠. 낙랑, 진번, 임둔, 이러한 그 한 군현을 다른 고조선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도 설치를 하고요. 근데 이렇게 전쟁을 많이 하다 보면 사람들이 돈이 없어지잖아요. 이러한 돈을 벌기 위해서 전매제도라는 걸 하게 됩니다. 소금, 철, 여기 더해서 술까지, 염철주라고 부르는데, 소금, 이거를 국가에서만 팔게 되는 거예요. 근데 소금, 철, 술 이런 건 사람들이 많이 찾는 거잖아요. 이러한 것을 다 국가에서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마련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요게 좀 중요한데, 자, 비단길이라는 실크로드를 개척을 해요. 흉노를, 흉노가 진나라 때도 그랬지만 굉장히 강했다 그랬잖아요. 자, 고조선도 멸망시키고 남월이라고 불리는 베트남도 멸망시켰는데 이 흉노는 호락호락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자, 이게 그 당시에 중국의 비단이었는데 왜 비단길이라고 부르냐면은 여기 보시면, 자, 여기 흉노를 막기 위해서 여기 장안에서 여기에 있는 대월지라고 불리거나 대완이라고 불리는 여기를 서역이라고 불리거든요. 서역이라고 부르는데 이 서역과 동맹을 맺어서 동맹을 맺어서 흉노를 같이 공격하기 위해서 장건이라는 사람을 보냅니다. 근데 이 장건이 참, 장건도 스토리가 길어요. 첫 번째 파견이 됐다가 흉노한테 잡혀요. 그래서 십 년을 흉노한테 잡혀 보냅니다. 근데 이 십 년 동안 포기하지 않고 기회를 보다가 흉노를 탈출해가지고 이 대월지까지 가요. 근데 대월지한테 열심히 갔는데 대월지가 거부한 거예요. 우리는 흉노랑 그렇게 싸우지 않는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아, 알겠다 라고 해서 오는 길에 또 잡혀요. 흉노한테. 그래서 또 열심히 갇혀있다가 또 탈출해서 결국 장안까지 옵니다. 이게 이십이 년 걸렸어요. 자, 한무제가 이 장건을 보냈던 한무제가 장건을 보자마자 눈물을 뚝뚝 흘렸대요. 대단한 사람이라고. 그래서 실제로 대월지와의 동맹을 맺으려고 했다는, 했던 거는 실패했지만 장건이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를 길을 개척한 거죠. 그래서 아까 봤었던 이러한 비단이 여기로 그 왕래가 많았기 때문에 여기를 비단길이라고 부르게 되고 무역이 굉장히 활발해지게 된 겁니다.
자, 이렇게 강력했던 한나라도 이제 한 무제가 죽고 나서 이제 한 새 왕이 왔다 갔다 하면서 어, 환관의 힘이 굉장히 강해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점점 국가가 쇠약해졌어요. 자, 그래서 외척 왕망이라는 사람이 한나라를 무너뜨리고 양위, 그러니까 왕을 인계받는다, 이러한 그 방법으로 신나라는 걸 건국했었는데 이 신나라도 어느 정도 그 왕망이라는 사람은 조금 그 이상주의자였거든요. 주로 돌아가자. 이래서 뭐 왕전제도 하고 이랬는데 결국에는 이것도 실패했고요. 그래서 신멸망 이후에 다시 한을 건국하는데 그래서 이전에 한무제가 있었던 거를 전한, 그리고 신 이후에 있었던 거를 후한 이라고 불립니다. 자, 이 후한의 사회 모습은 이제 땅덩어리가 점점점 커지고 이제 기술도 발전하면서 농업 생산량도 증가하고 수공업도 발달했었고요. 자, 그리고 이 후한을 만들 때, 후한을 만들 때 호족 세력이 굉장히 도와줬었거든요. 광무제라는 사람이 만들었는데 이 후한이 신을 멸망시키고 후한을 다시 찾을 때 지방에 있는 귀족들, 그러니까 호족이라고 불렀는데 그런 걸 우리 그 고려 초기에서도 호족이라는 거 배웠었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그래서 호족이 이제 그 대토지를 가지고 이제 중앙에 간섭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토지를 소유한 호족 세력이 성장해서 사실상 이제 지방에서 농민을 지배하고 이 사람들이 중앙 관리로 진출하는 형태를 보이게 되는 저기 그 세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 후한은 이제 얼마 안 가요. 이제 이게 총 그 한 이백 년 가게 되는데 후한은 이제 어린 황제들이 즉위를 해서 정치적으로 굉장히 문란해졌어요. 환관들, 그러니까 그 거세한 그 황제를 보필하는 사람들이 권력 농단을 부리기도 하고, 그리고 호족도 횡포를 부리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농민 반란이 일어났고요. 농민 반란이 일어나서 황건적의 난, 여러분 삼국지에서 많이 들어봤죠? 황건적의 난이 생기게 돼서 이 황건적을 다시 그 진압을 하려다 보니까 지방 호족들이 자기네들이 왕이다 막 이렇게 주장하기도 하고, 여러분이 아는 삼국지에 배경이 이 후한의 멸망부터예요. 그때 십상시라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십상시가 세, 열 명의 가장 큰 환관이라는 뜻이거든요. 이러한 사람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황건적의 난이 일어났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을 진압하기 위하다 보니까 위촉오 이러한 호복 호족들이 일어났고, 이러면서 결국에는 후한도 멸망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한대의 이제 문화가 어떻게 발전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한대부터는 본격적으로 춘추전국 시대부터 이제 발전했었던 유학을 연구하기 시작하는데요. 자, 한무제가 유교를 통치 이념으로 삼은 이후에 유교 경전을 정리, 연구하는 훈고학이 발전합니다. 자, 이게 이건 한무제가 아니라 한고조인데요. 한고조 때부터 이렇게 그 유교 경전을 공부하기 시작하는데, 자, 우리 진나라 때 분서갱유 배겼잖아요. 분서갱유를 하면서 어떻게 됐겠어요? 유교 경전이 다 불타올랐겠죠. 불타오르고 나서 그 유교 경전을 구전으로 전해져 오는 유교 경전을 공부도 하기도 하고, 또 공자의 집터에서 또 경전이 발전, 발견됐단 말이에요. 이것 때문에 한참 금문 고문 논쟁이라 그래서 싸움이 있었어요. 원래 구전으로 전해오던 경전을 따라야 되냐, 아니면 발견된 걸 따라야 되냐, 이런 걸 싸우다가, 이런 싸우던 거를 보지 못하다가 이제는 그냥 경전만 연구하자. 경전에 따르던 것만, 경전의 자구가 어떻게 해석되는지만 공부하자. 이러한 정, 정리 연구하는 훈고학이 발달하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 역사서 편찬을 보자면은 전한 때는 사기라는 최초의 그 동양 최초의 가장 그 장편의 그 역사서가 나타나게 되는데, 이게 이제 사마천이라는 분이 쓴 사기라는 책인데요. 이게 사기인데, 네, 이 사기는 지금도 이제 역사서의 그 이후, 이후 역사서의 기초가 된 책이기도 하고요. 기전체라고 불리는 역사서의 그 형식을 정립한 책이기도 하고, 그 이 사기가 우리 서- 그 이제 하은 은 주시대라던가 아니면 춘추전국 시대 이러한 것을 연구할 때 특히 이 사기에 또 저기 우리나라 고조선이나 이런 얘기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동아시아 전체의 문, 그 역사서를 연구할 때 아주 중요한 책이 되기도 하고요. 후한 시대에는 반고의 한서라고 있는데, 사기는 이제 고대의 모든 역사를 썼다고 하면은 한서는 단대사, 그러니까 한 단대의 역사를 후한 때 정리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사기와 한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사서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자, 다음으로 과학기술도 굉장히 많이 발전했었는데요. 먼저 지진계나 해신, 해시계 이런 게 우리가 지금 굉장히 유용하게 쓰고 있는 게 이 한대에 발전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중국의 사 대 발명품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종인데요. 이 종이는 이 밑에 있는 채륜이라는 분이 개량한 건데, 원래 예전에는 대나무나 이제 비단에 이렇게 문자를 기록하고 그랬는데, 이게 비단이나 대나무에 쓰다 보니까 뭐 타오르기도 하고 그리고 쓰기 어려웠는데, 이거를 닥나무 껍질, 지금의 그 종이 만드는 거랑 비슷하게 이러한 걸로 이미 이천 년 전에 개발을 하셔서 대대적으로 개량해서 이제 제지수를 발견했고 보다 쉽고 값이 싼 종이를 만들었고요. 이러한 종이는 유럽에서는 이제 중세시대 천년대까지 양피지라는 그걸 쓰고 그랬는데 굉장히 빨리 발견돼서 이게 이제 그 로마랑 무역로가 연결되고 나서 한해 특산 수출품으로도 자리매김을 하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 불교도 전래되는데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 불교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한번 배우게 될 텐데, 이 불교는 이제 비단길을 따라서 전래가 돼요. 비단길을 따라서 전래가 돼서 왕실 귀족들 사이에서 퍼지다가 이제 민간으로 전파되는 이러한 루트를 따르게 돼요. 그래서 이 비단길을 따라서 인도에서 발전된 게 중앙아시아로 넘어가서 중앙아시아에서 동아시아로 들어왔고요. 이 동아시아로 들어오면서 불교가 귀족들을 중심으로 퍼졌다가 이제 민간으로 넘어오게 되죠. 자, 오늘은 진과 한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이제 그 중국의 고대라고 할 수 있는 춘추전국 시대부터 진, 한까지 알아봤는데, 여기 중국 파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고등학교 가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이니까 꼭 기억 잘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인도랑 서아시아를 배우게 될 건데, 이 내용이 많긴 하지만 어, 여러분이 꼭 알아야 되는 부분이 부분만 골라서 좀 강조해서 가르칠 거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도 좀 집중해서 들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